바이트 스킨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헤더와 footer 수정하는 방법부터 배워볼 건데요. 일 번에 상단 흐르는 고정 배너 수정. 지금 현재 바이터 스킨에는 헤더에 상단 배너가 없는데 저의 디자인에 들어가셔서 디자인 편집 누르시고 활성화될 때 이렇게 창을 조금 올리신 다음에 레이아웃 에이치티엠엘 클릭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스크롤 내리시면 육십이 번에 top banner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 앞에다가 여기 사이에 골뱅이 한번 입력해 주시고 저장해 주시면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쓰실 수 있고요. 여기 안에 있는 텍스트를 수정하고 싶다면 파일 열기 하셔서 텍스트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교체해 주시면 이렇게 반복적인 흐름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고 사이즈, 로고 변경 및 사이즈 알아보겠습니다. 마우스에 로고를 갖다 대면 편집이라고 노출되고요. 클릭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팝업 창이 하나 뜹니다. 속성 누르시고 파일 선택으로 원하는 로고 이미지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로고 이미지 선택하실 때는 검정색에 여백 없는 로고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이제 메인 화면에서 반전이 일어나는 로고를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서브 페이지에서는 이렇게 검정색이 되고 메인에서는 흰색이 됩니다. 그래서 여백 없는 로고 피엔지로 올려주시고 적용하시면 교체하실 수 있고요. 사이즈가 혹시 조금 작게 아니면 크게 하고 싶다면 여기 보시면 이십삼 번 라인에 레이아웃 씨에스에스라고 있습니다. 이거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 바로 써져 있죠. 피씨 버전 로고 높이, 모바일 로고 높이. 그래서 피씨에서 쓸 때는 여기를 수정해 주시면 작아지는 거고 모바일에서는 좀 더 작아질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요거 십으로 바꿔보고 저장해보면 엄청 작아진 부분이 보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이즈 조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고 부분도 수정하는 방법 배워본 것 같고요. 그리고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에 이런 텍스트 부분을 교체를 하고 싶다면 공통 레이아웃 이 부분에서 내비게이션 에이치티엠엘하고 state login 에이치티엠엘을 보시면 됩니다. 내비게이션은 왼쪽 영역이고 state login은 오른쪽 영역입니다. 그래서 오른쪽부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로그인, join, cart, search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 My page, cart, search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기는 로그인 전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건 로그인 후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 잘못 수정하면은 화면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코딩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면 건드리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왼쪽 영역 shop, about, lookbook, community 내비게이션 HTML 클릭 해주시면 일단 샵 부분이 보입니다. 이거 텍스트 수정하면 product 이렇게 바꾸실 수 있을 거고 about 뭐 브랜드로 바꾸실 수 있을 거고 그 하위 메뉴로 세 개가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수정 가능하고요. 룩북을 콜렉션으로 바꾸고 싶다. 이거 텍스트 교체하시면 됩니다. 여기 텍스트 교체하시면 콜렉션으로 바뀔 수 있고요. 커뮤니티도 마찬가지로 바꾸실 수가 있는 부분, notice, 큐 앤 에이, 리뷰, 이벤트 이런 식으로 다 교체 가능한 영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메뉴 같은 경우 Best New Woman Man Accessory가 여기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을 수정을 하게 되려면 저희가 상품에 가셔서 분류관리, 상품 분류관리에 여기 부분을 이제 컨트롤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best, new, woman, man, accessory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면 표시 상태가 표시함이고 메인 분류도 표시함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표시 안함으로 이렇게 해버린다면 베스트가 표시 안함입니다. 메인 분류가. 저장, 확인. 그러면 메인 분류에서 빠집니다. 이걸 중요시 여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표시함으로 올려주시면 이렇게 대메뉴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룩북 같은 경우는 절대 지우시면 안 됩니다. 난 안 쓴다라고 해도 나중에 혹시 살리실 수도 있기 때문에 룩북이 생성이 되어 있다면 이건 지우지 마시고 그냥 표시 안 함만 하셔도 사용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꼭 이거는 지우시길 않기를. 그리고 밑으로 내리시면은 이제 홈페이지에 대한 하단 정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공통 레이아웃 부분에 밑으로 내렸을 때 footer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백이십사 번이네요. Footer 열기 해보시면 브랜드, 뭐 폴리시, 가이드 이런 식으로 다 링크 네 개 여기 있고요. 인스타그램, 유튜브, 카카오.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와 카카오 링크가 있다면 여기 사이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 사이에다 넣으시면 되고, 필요 없다 그럼 이 라인을 지우시면 됩니다. 갑자기 이렇게 지우시면 안 되고요. 이 라인만 없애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저장해 주시면 사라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밑에 정보 같은 경우는 관리자 페이지와 연동이 되는 부분이어서 딱히 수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이렇게 모바일로 줄였을 때 나오는 이 메뉴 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저희가 처음에 피씨 버전의 메뉴를 수정할 때가 바로 여기였어요. 왼쪽 내비게이션, 오른쪽은 로그인. 내비게이션 다시 누르시게 되면 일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가 피씨 영역이었고, 그 밑에 사십사 번부터 쭉 백이 번까지가 바로 모바일 영역의 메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런 my page, wish 이런 걸 수정하고 싶다면 여기서 텍스트 바꾸실 수는 있는 부분이고요. 로그인 전, 로그인 후입니다. 이런 거 모르시면 그냥 수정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about, brand story, 멤버십, stockist 여기 있죠. about, brand story, 멤버십, 룩북 여기 있고요. 컬렉션 바꿀 수 있고 텍스트 바꿀 수 있다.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은 텍스트를 바꿀 수 있는 위치를 알려드리는 거고, 이걸 수정하다가 오류가 나게 되면 당연히 고쳐드리긴 하겠지만 이제 반복적으로 그런 일이 생기면 비용이 나올 수 있는 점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왼쪽 메뉴 부분 수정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헤더와 footer 부분을 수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